먹을 만큼만 대봐.
이런 아내의 마음을 알기에 늘 미안함이 앞선다는 아버지. 사실 아버지의 미안함엔 또 다른 이유가 있답니다.
치매가 와갖고 그렇게 고생을 많이 했어. 그때는 뭐 어디 뭐 병원도 없고 온 게 내가 이제 우리 어머니를 다 모셨지. 23년간을 딱 모셨어.
그래서 그 시어머니가 어느 정도로 심했어요?
아주 심했죠. 이거를 멱살을 잡으면 옷이 찢어져야 말고, 그리고 막 이 손으로 자꾸 사람을 막 쥐어뜯어.
간병하실 때 남편은 좀 어땠어요? 뭘 엄마한테 어떻게 했어요?
나한테 항시 미안하게 생각하지. 항시 나보고 미안하다고 하고 엄마 때문에 고생한다고 항시 말은 그렇게 했지.
그때 아버님이 어머니한테 좀 잘해주셨나 봐요.
아이고 잘했어요. 잘했어요.
누구보다 다정했던 남편이었기에 아직도 그 기억에 기대어 살고 계신 어머니.
그게 뭐예요, 언니?
일기장.
무슨 일기장이요?
저 양반이.
아, 아버지가 쓰신 거예요?
응, 응. 젊었을 때.
젊은 시절부터 글 쓰는 걸 좋아했던 남편은 일기를 통해 자신의 마음을 정리하고 기록했답니다. 어제 저녁에 아내가 어머니에게 심한 매를 맞고 누워있는 것을 보니 안타까웠다. 저 사람이 무슨 죄가 있다고. 우리 집에 와서 나만 의지하고 살고 있지 않은가. 아내가 안타깝고 불쌍했다. 좋은데 시집 갔으면 이런 불편한 일은 없을 것 아니냐. 힘든 날이면 더 생각나는 남편의 건강했던 모습. 어쩌면 지나간 세월은 돌아갈 수 없기에 더 아름답게 느껴지는 걸지도 모릅니다. 시시각각 상태가 달라지는 파킨슨병. 저녁 무렵 남편의 상태가 다시 나빠졌는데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낮은 문턱 하나 혼자 힘으로 넘을 수 없는 남편을 자신의 온몸으로 돌보는 아내.
아이고야, 아이고야. 자, 다리를 떼어, 다리를 걸어. 자, 요저 발, 저 발, 옳지. 그런 말을 해.
오랜 병간호 끝에 얻은 건 온몸의 통증과 염증뿐이지만 어머니는 남편의 손을 놓을 수 없습니다.
에이구.
최근 들어 대소변조차 잘 가리지 못하는 남편. 몇 달간의 이불 빨래 끝에 궁여지책으로 기저귀를 사용하기 시작했는데요.
옷을 몇 개를 또 입었어. 아이고 이렇게 벗기기도 사납대.
60kg가 넘는 남편의 옷을 벗기고 입히는 것조차 몸이 성치 않은 어머니에겐 쉽지 않은 일입니다. 어디에도 자신의 통증을 말할 수 없는 어머니인 남편의 다리를 주무르며 이 고통이 빨리 나아지길 바라봅니다.
지금이 아침 때요, 저녁 때요? 아침? 아침 아니요. 기운을 내야 내가 병원에 가서 저시 나사 갖고 오지. 말도 못해 이렇게. 이거 진짜 젊어서, 진짜 젊어서는 겁나게 잘했지. 오직 이 세상에서 나만 알고 살았는데. 시원해 주문 게? 응? 시원해? 말이 통해야 말을 하지.